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아, 안녕하세요, 서민이입니다. 오늘은 맛서동 오 탄인데요.
이거?
오늘은 엄, 어, 도, 도치어묵이 끓이는 된장국을 한번 찍어볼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응.
자, 엄마가 설명해줘. 자, 일단 마늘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스크림 알겠다. 이거 뭐야 이거?
나도 몰라.
가자, 가자, 가자. 어디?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빠 저리 가봐. 가자, 가자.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고.
자, 이제 마늘 넣고요.
여기 장갑 벗어.
다른 거 넣어볼게요. 시래기를 넣어볼게요.
응.
전 시래기 좋아한답니다.
손 빼, 손 빼. 손 빼. 손 빼.
자, 무슨 버섯이야?
여기 옷 놔두고 여기 올려놔.
팽이버섯을 넣고 있어요, 지금.
용이 이제 아빠 말 잘 듣기로 했어.
마라탕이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저 뭐야? 저 줘도 되는 거야?
안녕.